자, 오늘 이제 9월 27일입니다. 여러분들 저희 오랜만에 류현진 선수 이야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이제 새벽에 또 작업을 좀 하다가 SNS 이렇게 쭉 봤는데 류현진 선수가 자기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다 뭘 올린 거예요. 그래도 화들짝 류현진 선수 또 무슨 소식이 있나, 류현진 선수 또 좋아하다 보니까 눌러봤더니 이제 10 years, 예, 메이저리그에서 서비스 타임 10년을 채웠다는 보라스 코퍼레이션의 포스팅을 류현진 선수도 이제 다시 올렸는데, 저희가 오늘 요것과 관련해서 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류현진 선수가 메이저리그에 진출한 건 다들 아시겠지만 2013 시즌이었습니다. 그랬을 때 올해가 딱 10년 차죠. 이 서비스 타임이라는 건 결국에는 로스터 등재 일수라고 좀 풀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메이저리그 시즌은 보통 182일 정도 되잖아요. 그 중에서 172일 이상, 2일 이상을 1년을 딱 채웠을 때 그게 서비스 타임 1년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쵸. 뭐 사이사이에 뭐 휴식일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뭐 이동일도 있고 그런데 경기가 없는 날에도 로스터에만 등재되어 있으면 이제 일수가 짝짝짝짝 쌓여가지고 172일 이상만 넘으면 이제 뭐 1년을 채웠다라고 이제 계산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네.
그렇죠. 근데 류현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로스터에 포함이 안 되어 있는데 어떻게 서비스 타임이 지나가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어요.
아니, 부상자 명단에서도 있었잖아요. 뭐 다저스 시절에도.
그러니까 이거는 부상자 명단에 등재되어 있는 일수도 서비스 타임에 포함이 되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현재 이제 류현진 선수 60일자 부상자 명단에 올라있기는 합니다만 올 시즌에 또 이제 172일째를 채우면서 또 서비스 타임 10년을 채울 수 있게 됐습니다.
음,
참 긴 세월이기는 했습니다.
음.
네.
벌써 10년이 됐다는 게 저는 좀 깜짝 놀랐습니다.
맞습니다. 네.
메이저리그 이 한국인 선수가 서비스 타임 10년을 채운 거는 류현진 선수가 역대 세 번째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 최초의 메이저리거 박찬호 선수, 그 다음이 추신수, 그 다음이 류현진이에요.
그렇죠.
정말 긴 커리어를 메이저리그에서도 이어오고 있는 류현진 선수이고요.
그렇습니다.
네.
이 서비스 타임 10년이 참 중요한 이유가 이 규정상 여러 가지 이제 메이저리그의 또 규정이라든지 아니면 룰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베테랑으로 메이저리그에서 인정하는 좀 이제 암묵적으로 인정하는 그 선이 이제 10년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제 10-5 룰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이제 메이저리그에서 서비스 타임 10년 채운 선수가 한 팀에서 5년, 5시즌 이상 있으면 트레이드를 할 수 없게 하는 트레이드 거부권이 이제 선수에게 주어지는, 이건 이제 베테랑으로 인정한다는 또 뜻이거든요.
5년 뛰면, 음. 그렇죠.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죠. 저희 구독자분들이 가장 관심 많아하는 주제 중에 하나인 바로 메이저리그 연금. 연금도 메이저리그 서비스타임 10년 차가 최고치입니다. 그러니까 류현진 선수는 연금 지금 최고로 채웠어요.
그랬을 때 이제 얼마를 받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이 10년 차를 넘기는 게 왜 중요하냐면 사실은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제 메이저리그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최고치를 10년이 넘었을 때부터는 이제 모든 선수들이 이제 또 균일하게 이제 받을 수 있게 되는 건데, 사실 지난 6월 달에 밀워키와 이 로렌조 케인 요 선수가 서로 이 이별을 할 때 딱 메이저리그 서비스 타임을 10년 채워주고 방출을 했거든요.
음, 음, 음.
이게 구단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배려를 해준 걸 텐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선수 연금 전액을 받을 수 있도록 이제 구단 측에서 배려를 한 거고, 계약 마지막 해 부진한 케인을 지금 이 10년 차를 못 채우고 방출했을 경우에는 다른 팀이 받아갈 팀이 없다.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10년 채워주고 방출하는 게 이제 어쨌든 구단이 선수를 좀 편의를 봐준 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이 메이저리그 선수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엄청난 연금을 받습니다. 그걸 위해서 이제 선수노조에서는 매년 연봉의 1.7%를 계속해서 떼요. 그래서 이제 기금을 마련을 하고요. 이제 서비스 타임이 43일 이상 되는 선수는 이제 은퇴하고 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43일 이상만 되면 이제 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되는데, 요 금액이 우리나라 돈으로 했을 때는 뭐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45세 이상부터 수령했을 경우, 45세부터 수령했을 경우에는 200만 원.
그렇죠. 음.
근데 이게 또 62세부터 수령했을 경우에는 한 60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아직까지는 뭐 연에 200만 원, 연에 600만 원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뭐야? 그렇죠. 하지만 10년차, 류현진 선수가 채운 서비스 타임 10년차부터는 금액이 차원이 달라집니다. 일단 45세 때 나는 좀 빨리 받겠어.
빨리 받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죽을 때까지 6만 8천 불, 우리나라 돈으로 했을 때는 9,700만 원이니까 1억 원씩 매년 받는 거예요.
그쵸. 연에 1억 원씩 딱 들어오는 거죠.
만 45세부터.
네.
사실 은퇴하자마자 거의 바로 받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거를 좀 참아.
나는 좀 여유 있으니까 좀 나중에 받고 싶어 이러면,
좀 참아. 그래서 만 62세 이후에 수령할 시에는 22만 달러씩 줘요. 이게 연간 3억 1,380만 원.
야,
3억 원이 넘어요. 이거를 매년 그냥 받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서비스 타임 43일, 그러니까 연금 최소치를 충족한 선수들과 비교를 했을 때는 약 40배 규모라고 하니까 이 메이저리그에서 10년을 채운 선수들은 진짜 노후가 넉넉하겠다라는 걸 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음, 음, 음. 거기다가 만약에 본인이 이제 안타깝게 세상을 일찍 떠. 그러면은 이제 배우자한테 이제 연금이 귀속이 되고 배우자가 사망할 때까지 연금이 계속 지급이 됩니다.
그러니까 가족들까지도 이제 혜택을 또 볼 수 있게 되는 건데, 사실 이제 류현진 선수 지난 10년을 쭉 돌아봤을 때는 2013년부터 영광의 시간도 있었고 또 이제 좌절의 시간도 있었습니다.
음.
그 와중에 10년을 메이저리그에서 채웠다는 것 자체가 정말 정말 대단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죠. 사실 관절와순 수술 얘기부터 해야겠죠. 이거 정말 다시 돌아오기 어렵다, 어렵다. 재활 확률 5%다 이랬는데 류현진 선수 그거 극복하고 다시 반등에 성공을 해가지고 2019 시즌에는 어쨌든 메이저리그 전체 평균 자책점 1위까지 차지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제 팔꿈치 수술 또 이제 받게 됐죠. 이 토미존 수술을 받게 되면서 또 1년 동안 재활을 해야 되는 류현진 선수인데, 그동안 많았던 부상, 어쨌든 류현진 선수가 항상 극복해 오는 모습을 보였잖아요. 그런 걸 생각했을 때 류현진 선수의 바람대로 내년에 이제 건강하게 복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사실 뭐 이제 아까 2019년 이제 잠깐 저희가 짚고 넘어갔습니다만 14승 5패 평균 자책점 2.32. 사실 대한민국 선수가, 한국인 선수가 물론 이제 박찬호 선수도 잘했었지만 사이영상 경쟁을 이렇게까지 오래 끌고 갔었던 게 사실 드문 경험이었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사이영상 최종적으로는 2위까지 차지를 했으니까 저는 한국인이 사이영상을 메이저리그에서 받을 수 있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이제 상상을 사실 류현진 선수 덕분에 처음 해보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2020 시즌을 앞두고 어쨌든 토론토와 4년에 8천만 달러의 계약을 했는데 첫 해 단축 시즌이긴 했지만 어쨌든 아메리칸 리그에서도 사이영상 최종 후보, 그러니까 3위를 결과적으로는 하지 않았습니까? 자, 9시즌 동안 성적을 살펴보더라도 정말 대단한 결과물들을 남겼습니다.
그렇습니다. 175경기 1003.1이닝 75승 평균 자책점 3.27인데, 이 3.27이라는 평균 자책점이 사실은 지난 시즌 후반기 그리고 이제 올 시즌 초 좀 부진하면서, 크게 부진하면서 많이 올라간 거거든요. 2점대 후반이었는데 2.97 막 이랬는데.
지난 시즌 후반기가 되기 전까지만 해도 류현진 선수 평균 자책점이 2점대였어요.
그쵸.
2.97을 기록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부진이 길어지면서 평균 자책점이 3점대로 오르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것만 하더라도 참 엄청 낮은 수치인데요.
아쉽다. 그렇죠.
그죠? 네.
맞습니다. 이 올 시즌에 왼팔뚝 그리고 이제 팔꿈치 통증으로 이탈을 했고 결국에는 이제 토미존 수술을 받게 됐는데요. 현재 이제 류현진 선수의 근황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토론토에 계속 머물면서 재활에 전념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가끔 가다가 이제 토론토 경기 보시면 더그아웃에 류현진 선수 나와 있을 때도 또 있더라고요.
로저스 센터에서 열리는 경기들에는 이제 류현진 선수가 이제 구단 근처에서 머물면서 재활을 하고 있다 보니까 더그아웃에서 모습을 비칠 때도 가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12월에는 이제 캐치볼 슬슬 시작을 하면서 이제 복귀 준비를 하고 6월달에 마운드에 돌아오는 게 류현진 선수의 개인적인 또 목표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수술한 이후로 한 1년 정도 되는 거죠. 이게 가능할까요?
일단 올해 6월에 했고, 사실 토미존 수술을 받고 나서 재활할 때 가장 짧게 하면은 1년 만에 돌아온 선수들도 실제로 있기는 했어요.
그쵸. 류현진 선수는 이제 완전한 토미존입니다. 풀 토미존이라고 하죠. 네.
근데 사실 젊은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제 컨디션을 좋게 하기 위해서 요새는 1년 반 정도 휴식을 주다 보니까, 근데 만약에 그렇게 했을 경우에 류현진 선수의 토론토 계약이 아예 끝나게 되잖아. 내년 시즌에도 볼 수가 없잖아요, 사실. 그래서 류현진 선수가 아무래도 다음번 계약을 위해서라도 또 이제 토론토랑 4년 계약을 맺었는데 뭔가 보여줘야지. 그런 측면에서 목표 자체는 이렇게 1년으로 잡는 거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아, 그쵸. 사실 목표를 1년으로 잡고 재활을 해야 1년 3개월 만에 돌아오든 뭐 2개월 만에 돌아오든 조금이라도 일찍 돌아오고 싶은 마음이 좀 엿보이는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사실 마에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인공관절, 그러니까 풀 토미존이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 시즌에도 복귀를 하지 못한 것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차라리 류현진 선수 지금 이제 팔꿈치 관절 상태, 뭐 인대 상태가 너무나도 좋지 못했기 때문에 아예 새 인대로 갈아 끼우는 그런 선택을 한 만큼 오히려 경과에 있어서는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부분적인 토미존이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데 좀 안타까운 거는 제대로 그 9개월 만에 복귀한 선수가 굉장히 드물다는 거예요.
드물어요. 맞아요.
그런 걸 생각했을 때 류현진 선수가 풀 토미존을 받은 거는 이번이 완전히 커리어 끝이라고 생각할 수 없잖아요. 남은 선수 커리어를 위해서 좋은 결정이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오랜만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류현진 선수의 근황까지 한번 쭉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류현진이 한마디로 말해서 62세 이후에 연금을 받으면은 3억 원을 매년 받는다는 거 아니에요.
야, 좋겠다. 매년 좋다. 너무 부럽다.
100세 시대에.
<laughs> 그러면 한 30몇 년, 40년 가까이를 이제 매년 3억 원씩 그냥 앉아있어도 받을 수 있다는 거니까, 야, 진짜 대단합니다.
그러면은 연금으로 100억 채울 수도 있겠는데? 대단합니다. 예.
부럽습니다. 어쨌든 류현진 선수의 또 이 재활도 순탄하게 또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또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그럼 또 내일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요. 오늘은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